그 네가 이상한 소리를 해도 다 역, 저 편집해서 자르니까 지금 이것도 다 잘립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알겠죠? 해봐. 야, 씨발 해봐, 씨발. <laughs> 해봐, 안서진 해봐. <laughs> 좋은 거 가르친다 이러니까 추천지라 그러지 애들이. 응? 네. 가보죠. 아유, 시작부터 어법 포인트가 나왔습니다. The more, the more. 그죠? 더 뭐 할수록 더욱더 뭐뭐하다. 한번 해석해 볼게요. 읽고서. The more people have to do unwanted things, the more chances are that they create unpleasant environment for themselves and others. 이렇게 나와 있죠. 그죠? 제가 이제 편의상 이렇게 둘 끌어놨어요. 그죠? 그래서 더욱더 더욱더 사람들이 have to do, 꼭 해야만 할수록 뭐를? unwanted things. 그러니까 원하는 원치 않는 원치 않는 거를 해야만 해. 아이씨, 군대 가야 돼. 뭐 이런 거 있잖아. 그죠? 그런 걸 해야만 할수록 the more, 더욱더 chances are that. 근데 이 표현은 여러분이 일 학년 때 했어요. Chances are that, chances are that. 이거는 뭐야? 십중 팔구, 십상팔구 뭐뭐하다. 그죠? 거의 주어 동사 할 것이다 라는 말이잖아. 그지? 이 chance가 기회가 아니라 여러분 확률을 뜻하는 말이라 그랬죠. 그죠? 그래서 십중 팔구, 십상팔구 that 주어 동사일 것이다. 아니, 뭐 하기 싫은 걸 꼭 해야만 하면 어떻게 될 거야? 당연히. They create unpleasant environment. 불쾌한 환경을 만들겠지. 스스로나 아니면 남에게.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건 주어가 they지. 그러니까 전치사의 목적어는 selves가 들어가야 돼. 그죠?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them 하시면 안 돼요. 알죠? 밑으로 가요. 그래서 아니 그러면 하기 싫은 건 무조건 피해란 얘기인가? 아니야. 뒤에 보자고. If you hate the things you do but have to do it nonetheless. 여기 if절 먼저 해석해보자고. 만약 여러분이 그거를 싫어해. 어떤 거야? 네가 하는 거. 이렇게 수식되죠? 명사 뒤에 주어 동사니까 바로 수식했어요. 당신이 하는 걸 싫어해. 그렇지만 have to do it. 꼭 해야만 해. Nonetheless. 이거 내가 이렇게 끌었었잖아. 그지? Nonetheless. 그렇지만 이거야. 그지? 부사어예요, 저거. 하는 거를 <laughs> 싫어해. 근데 해야만 돼. 그러면 you have a choice. 선택지를 가지죠. 그래서 여기 between A and B 두 개 나와요. 뭐와 뭐 사이의 선택지가 있니 너? 첫 번째, 일단 싫어할 수 있지? 아우 싫어! 이럴 수 있단 말이야. Hating the thing. 그걸 싫어하던가. 아니면 두 번째, 반대말이 나와. Accepting. 이렇게. 야, 어린아이야. 여기 왜 ing 써야 되니? 병렬 구조죠. 그죠? 전치사 플러스 명사, 전치사 플러스 명사, 그죠? 근데 이 accepting은 무엇을 받아들이다인데 that 주어 동사라는 사실을 받아들이다 이렇게 써도 되기 때문에 접속사 that부터 이게 좀 목적어가 좀 길게 나와 있어요, 여기.
너는 뭘 받아들인 것 사이에 선택을 해야 돼. 아, 그거 여기 이- 그게 뭐야, 그거? The thing you do. 이게 그거죠, 그죠? The thing you do. 사람이야, 사물이야? 사물이야. 네가 해야 될 job 같은 거야. 그럼 잘 봐야 돼. 이 needs라는 동사의 특성상 봐봐. 주어가 need나 여러분 옛날에 중학교 때 want 이런 거 많이 배웠다고. 얘들 뒤에 to 부정사는 시험에 뭐가 나와? to 부정사 그냥 쓸래, be pp 쓸래? 이거 시험에 나왔잖아. 그럼 이제 아니 얘가 능동인지 수동인지 누가 결정해요? 의미상의 주어가 결정해요. 의미상의 주어가 누구예요? 얘예요. 얘가 하는 거야? to 부정사 써. 얘가 되는 거야? be pp 쓰라고. 그치? 능수 누가 결정한다고? 저기 앞에 계신 저 주어라는 분이. 근데 봐봐. 이게 네가 해야 될 일이야. 그 일이라는 애가 뭔가를 해, 아니면 남에 의해서 돼. 돼. 그래서 내가 이게 어법에 나올 수 있다는 거야. 지금 이 녀석이. 근데 지금 내가 선택지 두 개를 줬잖아. 그지? 그러니까 너는 딱 두 개밖에 선택지가 없어. 그냥 계속 아우, 나 왜 군대를 가야 돼라고 혐오하거나 아니면 뭐야? 반대로 받아들이는 거죠. accepting 하는 거죠. 그러면 봐봐요. 여기서 either way, both ways 이렇게 둘 중에 하나 쓰셔야 되는데 you will do it. 너는 하게 될 것이다. 야. 근데 여기서 선생님이 출제한 이유는 간단하죠. 학교에선 이렇게 서- 설명할 가능성이 있어. both는 뒤에 복수 명사를 쓴다. E I T H E R either라는 친구는 이렇게 단수 명사를 쓴다는데 사실 이걸로만 설명할 수 있는 건 아니야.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이게 답은 되긴 하는데 either way의 정확한 뜻을 알아야 돼. 어느 식으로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든 이런 식으로든 이 뜻이에요. 이게 어쨌거나 저쨌거나 저 뒤에 있는 ways를 복수형으로 쓴다 하더라도 사실 both를 쓰면 틀려. 여기는 맥락상 이게 안 맞아. 그치? 맥락상 뭐야? 아, 네가 혐오를 택하던 수용을 택하든 아, 너는 그것을 둘 중 하나의 방식으로 하게 돼 있어 라는 말이라고. 그래서 both는 그냥 아예 안 돼. 단복수를 떠나서. 알겠지? 어, 안 돼. 어, 요거. 수용을 하던 혐오를 하던. 근데 수용하는 게 좋을 거야 라는 얘기야. 보자. Doing it. 그것을 해요. From the place of 어느 장소에서, 어디에서 시작해서 네가 그것을 해? Hatred. 이게 사랑이야, 혐오야? 혐오죠. Hatred. 혐오라는 곳에서부터 네가 그것을 시작해? 아, 그러면 어떻게 될 거야? Develop hatred. 혐오를 키우겠지. 아까 뭐라 했어? 너 자신, 그들 자신에게도 남에게도 해로운 환경이라 그랬었잖아. 그지? 똑같아. Toward the self, 자아. Others, 남들, 너 주변. 똑같은 얘기 반복하죠? 그죠? 예. 표정 안 좋네요. 왜 그럴까요? 아무튼 간에 이렇게 혐오를 자아와 네 주변에 있는 타인들에 대한 혐오를 더 키울 것이다. 반면에 doing it from the place of acceptance, 그것을 수용이라는 곳에서부터 시작하면은 시작하면은 그것은 만들어줄 거야. 창출할 거야. 뭐를? Compassion. 요거 별표. 이게 만약 어법 문제가 아니라면 저 친구는 어휘 문제랑 아니면 빈칸 추론 문제로 나올 수 있겠죠. Compassion. 내가 이걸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존재니까 아, 그래. 나 참 그래도 좀 약간 어느 정도 연민이 간다. <laughs> 뭐 이런 생각할 수 있겠죠. Compassion은 연민이죠. 연민. 그래, 이해한다. 아, 그래, 안타깝다. 이렇게. 자아에 대한 어떤 연민을 창출할 거야. 그리고 allow for, 허락할 거라고. 뭐를? 기회를. 뭐 하는 기회? 찾는 거죠. The suitable way, 적절한 방식. 뭐 하는 방식? 당연히 그거 해야죠. 그걸 해야죠. 근데 자꾸만 do it이라고 하니까 좀 없어 보이잖아. 그래서 동의어 accomplish라는 말을 썼어요. 그죠? 그래서 그 업무를, 야, 아까 계속 doing it 하다가 이 품이 있는 단어로 바꿨다. 그지? 그 과제를, 그 과업을 성취하는 적절한 방법을 찾아내겠지. 그지? 내가 똑같은 얘기 계속한다고 그랬잖아. 둘 중 하나를 해야 돼. 둘 중 하나를 해야 돼. 누가 봐도 이게 멋있잖아. 그죠? 이거 하라는 거죠. 네, 보죠. If you decide to accept the fact that which your task has to be done, start starting from recognizing that your situation is a gift from life. 천천히 너 if 여기부터 해야 돼, 그지? 이거 주절이야, 종속절이야? 종속절이야, 종속절이야. 나 항상 얘기하지만 주절을 잘 잡아야 된다 그랬어요. 문법 문제 풀려면. 만약 당신이 결정, 결심을 해요. 뭐 하기로? 그 사실을 받아들이자. 여러분, 이 사실이나 소문 같은 기사, 신문, 보도 같은 명사는 뒤에 관계대명사절이 보통 많이 와요. 동격의 접속사절이 많이 와요. 저 동격의 접속사절이 확률상 훨씬 많, 구십오 퍼센트 이상 될 거라고 저는 봐요. 아니면 말고 구십오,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로 가자. 될 것 같아. 그래서 일단은 접속사 that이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 완전한 절인지만 확인을 해줘. 일단 얘 동그라미 일단 X 치고 일단 가봐. 어떤 사실을 받아들이는 거야? 그래, 너의 일이, 그 일이 has to, 잘 봐, 일이 주어야. 해야 돼, 돼야 돼. 돼야 돼. 이런 거 잘 봐야겠죠. 그죠? 그래, 이 일은 꼭 수행되어야 되는 일이야 라고 나는 사실을 받아들여. 잘했죠, 이거? 그죠? 완벽한 문장 맞죠? 어, 그러니까 넘어가야 돼. 그러면 봐봐. 일로 갖고 와봐요. 만약 주어가 동사라면 한 다음에 쉼표 치고 이제 봐야지. 선생님, 이거를 써야 되나요? 이거를 써야 되나요? 막 모르지, 이것만 보고. 그지? 서진 씨, 만약 여기 동사가 있어 뒤에 또. 그럼 이게 맞죠? 주어 동사? 뒤에 동사가 없으면 동사는 반드시 나와야 되니까 명령문으로 써야 되는 거 맞죠? 요 알고리즘만 딱 있으면 안 틀리잖아. 그지? 이런 견지에서 보면은 어? 너 만약에 동사를 쓰면 명령문인 거고 너 만약 ing를 쓰면 너 동명사야?
동명사야? 그럼 뒤에 명, 동사 하나 나와야지. 서술어를 찾아볼까 해야지. 그지? 근데 찾았어, 못 찾았어? 뒤에 서술어를. 이건 뭐야? 이거, 이거 뭐 십자가야? 교회 다녀서 십자가 치는 거야? 아니야? <laughs> 교회, 종교 얘기 그만하자. 이게 이제 봐봐. 안 돼. 여기 있긴 한데 얘는 봐봐. your situation 하고 짝이야. 이 접속사야. 그지? 그 뒤에 거는 없다고 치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결국 여러분은 서술어를 발견을 못하는 거예요. 여기를, 여기를 가린 상태에서는. 그러면 얘 쓰고 싶어도 못 써요. 이거 써야죠. 그래서 시작해라. 이렇게 해야 돼. 시작해라. 그지? 시작해라. 뭐 하는 거야? 인정하는 데서, recognizing 하는 데서 시작해라. 뭘 인정해? that 주어 동사라는 사실을 인정하래요. 너의 상황은 일종의 뭐다? 야, 선물이야. <gasps> 군대를 갈 수 있다니. 사지 멀쩡해서. 그죠? 얼마나 선물이냐고. 오빠한테 가서 그런 얘기해봐. 바로 그냥. 그치? 인생으로부터 온 선물이다라는 거죠. 여기 세미콜론은 접속사 역할을 대신해요. 그리고 그래서 This will help you to see it. 이게 도와. 네가 바라보도록. 그죠? 뭘 바라봐요? 그것을 뭐로서 바라봐? Lesson in acceptance. 여러분들 이 표현은 중요한 건 아닌데 lesson in something 하면 뭔가를 배우는 기회, 뭔가를 배우는 수업 이렇게 할 수 있어요. 해석을. 알겠어? Lesson in biology 하면은 이제 생물학을 공부하는 거예요. 너네 오늘 하고 온 거, 그죠? 그래서 lesson in acceptance, 수용을 배우는 그런 수업으로 바라보길, 바라보는 걸 도와줘요. 이렇게 처리하면 될 것 같다. 됐니? 좋았어요. 자, 질문 한번 해보자.